안녕하세요. 돈버는 하숙생티비입니다. 오늘은 구축 아파트 대비 신축 아파트가 앞으로도 더 가격 상승을 주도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구축 아파트가 나쁘다는 건 아니니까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어, 호매실 지구에 있는 신축인 호반 아파트와 구축인 삼익 삼 차 아파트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같은 경우 매매와 전세 갭 차이가 호반 같은 경우는 일억 사천삼백이었고요. 삼익 삼 차 아파트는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호반은 삼억 육천, 삼익 삼 차 아파트의 경우는 일억 오천 정도 갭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프를 보셔도 확실히 구축, 신축보다는 구축의 매매가 대비 전세율이 갭이 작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회색으로 보이는 선이 바로 매매 갭 차이입니다. 아, 그간 구축 아파트 갭 투자는 개인보다는 법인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구축은 신축 매매 대비 그래서 전세율 갭이 낮았던 거고요. 어, 신축 아파트의 경우 십육 년도 전후로 해서 법인보다는 어, 개인의 실거주 구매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아까 같이 그 갭 차이가 신축이 훨씬 크기 때문에 법인 투자하기는 좀 리스크가 있었죠. 부담감도 있고. 그래서 어, 개인의 실거주 구매가 많았습니다. 신축의 경우. 어, 당시 또 정부가 계속 집사라는 시그널로 관망하던 개인들이 신축에 대한 욕구 증가로 구매가 이루어졌죠. 하지만 아까 구매 저조로 미분양 및 프리미엄이 붙지 않는 상황들이 계속 지속됐습니다. 그래서 법인이 신축을 투자하기엔 메리트가 없었던 것이죠. 아까 이천십칠 년도 그 호반과 삼 삼 차의 그 데이터를 보시면 음, 법인들이 구축 위주로 많이 투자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전세 제도로 인해 집을 살 수 있는 관망층이 아직도 지금 많이 존재합니다. 더욱이 현 정권의 공급 물량 축소로 인해 신축 니즈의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현재는 구축으로도 불씨가 붙어서 구축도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왜 신축 아파트 위주로 집값은 오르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죠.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보다는 법인들이 대다수 구축 아파트에 갭 투자를 한 상황입니다. 구축 아파트를 받쳐줘야 하는 수요층이 한정되어 있죠. 반면에 여전히 구축에서 신축으로 가고자 하는 니즈층, 아까 집을 사려는 분들과 그 다음 관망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수요층은 아직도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신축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 구축이라도 입지와 역세권의 깡패 지역과 같은 그런 지역과 그 다음 재건축, 재개발 지역은 제외입니다.
신축의 풍선 효과로 인한 구축의 가격 상승은 그래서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구축이 안 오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시간 대비 신축의 가격 상승 속도가 빠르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빈부의 격차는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가와 반전세, 월세로 빠르게 재편되는 부동산 시장에서 합리적인 투자로 경제적인 자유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후회와 실수를 좁혀가는 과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